속눈썹 펌이나 연장 시술 시 사용되는 테이프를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. 이거는 유키반 테이프로 의료용으로 사용되는 제품이에요. 제가 최근에 속눈썹 펌을 받았을 때 실제로 이 테이프를 사용해서 로드를 피부 위에 고정시키게 되었거든요. 그때 제가 실제로 피부에 이 테이프가 접착이 되었을 때 어떠한 자극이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고요. 그리고 이거를 붙이는 과정에서도 떼어내는 과정에서도 크게 뭐 따갑거나 아니면은 피부 위에 접착 성분이 남아있거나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 피부에 괜찮은 제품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경우에 저희가 이 유키반 테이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. 테이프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어서 이 손으로 잡고 쉽게 뜯어지는, 그래서 작업하기에도 편리한 제품이에요. 그리고 통기성이 있어서 오래 부착해도 크게 피부에 이제 통풍이 잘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것은 한 상자에 24개 잎이 들어있는데 저희는 낱개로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